여러분 안녕하세요. 신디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산타마리아노벨라의 오드퍼퓸 향수들 4종류에 대해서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타마리아노벨라 성당에서 비롯된 이름이라고 하고요. 처음엔 수도승들이 지은 약국에서부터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굉장히 꼬독꼬독한 비누향의 프리지아 향수로 유명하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좀 클래식하고 심플한 것이 장점인 그런 브랜드인 것 같습니다. 산타마리아노벨라 향수들은 사실 다 오드코롱밖에 없었어요. 오드코롱이라는 거는 그 향수 용액 전체 중에서 향료의 비중이 한 5% 정도 되는 것을 오드코롱이라고 부른다고 해요. 그래서 좀 옅은 만큼 가볍고 상쾌한 그런 향기가 나지만 상대적으로 지속력이 짧고 확산력이 적고 그런 것이 특징입니다. 근데 이 오드코롱이 주력인 산타마리아노벨라에서 오드퍼퓸 라인들을 냈어요. 그래서 보통 산타마리아노벨라 향수들은 다 투명색 보틀로 알려져 있는데 이 오드퍼퓸 라인은 고유한 색깔이 살짝 들어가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제가 시향한 오드퍼퓸 4종류는 아이리스, 젤소미노, 매그놀리아, 그리고 비자리아 이렇게 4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아이리스부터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시향지에 한번 뿌려서 왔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4가지 중에서 이 아이리스가 제일 마음에 들어서 착향도 한번 해보았어요. 아이리스는 보라색 꽃인데 살짝 밑에는 튤립 같은 그 알타리 같은 게 달려있고 이렇게 보라색 꽃이 달려있는 그러한 식물입니다. 근데 아이리스가 제가 느꼈을 때는 보통 향수에 들어가면은 좀 약간 흙내음 그리고 파우더리한 향기 요렇게 발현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산타마리아노벨라 아이리스 오드 퍼퓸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런 파우더리함이 조금 적었고 진짜 내가 생화향을 맡는 것 같다라는 느낌을 줄 수 있는 줄기향 그리고 흙냄새까지 같이 느껴집니다. 근데 이게 전혀 좀 괴상하거나 그런 향이 아니라 저는 정말 fresh하고 리얼한데 되게 호감 가는 쪽으로 리얼한 그런 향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꽃집에서 꽃을 잘 보관을 하려면 줄기까지 잘 있어야 되고 어떤 것들은 이제 흙이 묻어 있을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러한 모습이 딱 떠오르는 그런 향이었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꽃집향이라고 하는 향수들을 몇 가지 맡아봤는데 사실 이 아이리스가 제일 꽃잎향에 제일 가까웠던 것 같습니다. 흙냄새랑 줄기 냄새가 난다고 했었는데 이게 처음에는 좀 느껴지지만 착향하면은 오히려 금방 되게 부들부들해져요. 그래서 그런 살짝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을 법한 향들은 금방 옅어지고 그 뒤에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무난한 그런 꽃잎 향기가 계속 지속이 되어서 저는 이 아이리스가 4가지 오드퍼퓸 중에서는 제일 마음에 들었습니다. 두 번째는 젤소미노 오드 퍼퓸입니다. 젤소미노는 자스민 향이에요. 제가 한 몇 년 전에 젤소미노 오드코롱을 가지고 있었는데 사실 그때 그 젤소미노 오드코롱은 살짝 난해한 향기였어요. 자스민이라는 꽃향기가 되게 좋기는 한데 응축시키면 좀 약간 꾸리꾸리 할 수도 있고 뭔가 화장품 그 약품이 응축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고 그런 향기이더라고요. 그래서 자스민 향이 호불호가 은근히 갈리는 그런 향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가지고 있었던 오드코롱 젤소미노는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것 같은 그런 향이었습니다. 젤소미노 오드 퍼퓸은 어떤 향일지 궁금해서 한번 맡아봤는데 되게 좋은 쪽으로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면은 진짜로 중국집에서 먹는 자스민 차 향기가 나는 거예요. 진짜 너무 향기가 진짜 <laughs> 너무 좋아요. 너무 좋다고 묘사하는 게 아무 소용이 없기는 한데, 아이리스도 그렇고 이 젤소미노도 그렇고 개인적으로는 그 퓨어한 꽃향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퓨어한 꽃향기인 쪽이에요. 근데 자스민 차 향인데 자스민 차를 말린 그런 느낌은 아니고 자스민 차를 물에 타서 액체를 마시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그런 향이에요. 뭐든지 좀 이렇게 액체가 들어가고 하면은 좀 더 옅어지고 좀 더 무난해지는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요 젤소미노 오드 퍼퓸은 제 생각에는 오드코롱 버전보다 좀 더 무난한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사실 오드 퍼퓸이면은 오드코롱에 비해서 좀 더 향료의 비중이 좀 더 높잖아요. 아까 오드코롱은 한 전체 향수 용액에서 한 5% 정도가 그 향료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오드 퍼퓸은 한 전체의 20% 정도 된다고 해요. 근데 그러면 당연히 굉장히 진해야 되는데 뭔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렇게 막 엄청나게 호불호 갈릴 만큼 진한 향은 아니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건 겨냥하고 냈다. 아예 대중적으로 어필하기 위해서 낸 그런 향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스민이 되게 인기가 많은 꽃이다 보니까 어떤 것들은 진하게 표현이 되기도 하고 좀 buttery하게 표현이 되기도 하고 되게 여러 가지로 갈리는 것 같아요. 근데 산타마리아노벨라 브랜드 특성인 것 같기도 한데 맑게 표현이 됩니다. 이건 정말 자스민꽃 하나만 가지고 만든 향수다 라는 듯한 뉘앙스를 주는 향수였습니다. 세 번째는 매그놀리아 오드 퍼퓸입니다. magnolia는 목련꽃이에요. 제가 목련꽃 향을 좋아해서 이 매그놀리아 오드 퍼퓸도 기대를 하면서 맡아보았습니다. 근데 제가 예상했던 거랑은 조금 다르기는 했었어요. 살짝 플라스틱스러움이 좀 느껴지면서 새콤함이 가미된 좀 흰 꽃향기인 것 같아요. 제가 이 향을 맡고 어떤 향수가 떠올랐냐면 메모 파리의 프렌치 레더라는 향수가 있습니다. 스웨이드 향에다가, 그러니까 살짝 가죽 느낌을 주는 향에다가 장미향을 섞은 그런 향수거든요. 완전 똑같다 뭐 그런 것은 아닌데 요런 레더 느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magnolia인데 레더 느낌이 있는 게 조금 신기하기도 하고, 저는 레더 취향은 아니어서 좋은데 약간 좀 이런 프렌치 레더를 좋아하셨던 분들한테 좀 더 잘 맞을 수 있는 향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마지막 향수는 비자리아입니다. 비자리아는 울퉁불퉁하게 생긴 오렌지 같은 과일의 향이라고 해요. 이 비자리아라는 이름 자체가 영단어로 bizarre 하면은 이상하다, 특이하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거기에서 따온 과일 이름인 만큼 저는 이 향이 되게 엄청나게 뭔가 특이하고 독특하고 이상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살짝 기대를 하고 맡았는데 생각했던 거보다는 그렇게 이상하진 않았고 살짝 독특함은 있기는 했습니다. 오렌지 계열인 만큼 새콤한 향이 나기는 하는데 이 새콤함도 막 톡 쏘고 막 침이 나올 것 같고 그런 새콤함이 있는 반면 이 비자리아는 톡 쏘는 새콤함은 아니었고 알이 굵기보다는 되게 알이 자잘한 부드러운 새콤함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약간의 buttery함이 느껴졌습니다. 강한 거는 절대 아니고 조금 뒤에 살짝 깔려있는 느낌인 거예요. 오렌지를 갖다가 오렌지 크림을 만든 것 같은 향이에요. 그래서 울퉁불퉁한 오렌지에 정말 어울리는 향이다. 독특하긴 하지만 심각하게 독특한 건 아니고 그냥 재미있게 기분 좋은 선에서 특이한 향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잔향 남은 상태에서 맡아보고 있는데 더 부드러워지는 것 같아요. 오렌지 blossom 계열 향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면 이 향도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산타마리아노벨라 오드퍼퓸 4가지에 대해서 리뷰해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